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검찰청에서 일하던 서슬퍼런 검사들이 앞으로 공소청 소속으로 바뀔 것 같습니다. 그 숫자가 무려 2,000명이나 됩니다. 이는 대한민국 검찰 개혁과 관련해 아주 중요한 소식이죠. 이 내용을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한 사법개혁 의지와 국정기획위원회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논의를 종합해 볼 때 앞으로 검찰청은 우리가 알던 모습과는 많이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은 검찰청이 사라지고 중수청과 공소청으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바로 검찰청 폐지와 기능 분리입니다. 현재 논의되는 개혁안의 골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중대범죄수사청이 신설될 것 같습니다. 검찰의 수사 기능을 완전히 떼어내 독립적인 수사 전담 기구인 중수청이 생겨납니다. 중요한 점은 현재 검사들이 중수청으로 가서 수사를 계속하고 싶다면 검사 옷을 벗고 수사관으로 직급을 낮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검사가 직접 수사하는 현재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바꾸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실제로 검사 옷을 벗고 수사관이 되어 수사를 하려는 사람은 많지 않겠죠. 그 다음 공소청 신설입니다. 기존 검찰의 기소 및 공소 유지 기능은 공소청으로 이관됩니다. 현재 약 2,000명에 달하는 검사들은 모두 공소청으로 소속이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소청 소속 검사는 더 이상 수사권을 갖지 않게 됩니다. 예전처럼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가진 무소불위의 검찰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것 같네요. 즉, 앞으로는 수사하는 검사는 없어지고 수사는 중수청에서, 기소는 공소청에서 담당하게 되는 것이죠. 왜 이런 개혁이 추진될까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죠. 이번 개혁안은 더불어민주당이 발의한 검찰 폐지 사법과 그 궤를 같이 합니다. 검찰이 가진 비대화된 권력, 즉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가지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해결하고 권한을 분산시켜 견제와 균형을 이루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가진 검찰은 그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자기 조직은 철저히 보호하면서 상대방에 대해서는 무시무시한 칼을 휘둘러 왔습니다. 특히 검찰 권력으로 정치에 개입하는 행태를 우리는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조국 전 법무장관에 대한 가혹한 수사였습니다. 조국 장관 딸의 인턴 의혹, 입시비리 의혹, 표창장 의혹 같은 걸로 조국 장관은 물론 부인 정경심 교수까지 구속시켰으며 딸 조민 씨는 의사 면허까지 박탈당했습니다.
이에 반해 김학의 전 법무차관 사건에 대한 처리는 어땠습니까? 성접대 장면이 버젓이 동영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눈 감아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룸살롱에서 수백만 원 향응을 받은 검사들에 대한 처리는 1인당 비용을 99만 원으로 맞춰 빠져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퇴임 이후 검찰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자살한 사건도 민주당으로서는 트라우마로 남아 있습니다. 아무런 정치 경험도 없었던 윤석열 같은 검사가 하루아침에 대통령이 된 것도 막강한 검찰 권력을 등에 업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대장동 사건, 대북 송금 사건 등 여러 개의 사건에 휘말려 정치 생명이 끊어질 위기에 처했던 이재명 대통령은 말할 필요도 없는 검찰의 희생양이 될 뻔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으로서는 대통령과 거대 의석을 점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있을 때 검찰 개혁을 하지 않으면 더 이상 기회가 없다는 심정으로 개혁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국정위 관계자도 검찰 폐지 사법에 대한 공감대가 있었다며 최종 개혁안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이재명 대통령이 사법개혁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이며 국회가 주도하도록 하라고 주문한 만큼 이번 개혁은 상당한 추진력을 얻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검찰이 제출한 개혁안이 부실하다는 이유로 보고 자체가 취소된 상황은 정부가 검찰의 자체 개혁보다는 더 근본적인 변화를 원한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검찰청은 어떻게 될까요? 이러한 논의가 현실화된다면 현재와 같은 직접 수사권을 가진 검찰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검찰의 역할은 오직 기소와 재판 유지를 담당하는 공소청으로 한정되고 수사는 별개의 독립기관에서 담당하게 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검찰 내부의 반발이나 법조계의 다양한 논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와 여당의 추진력을 볼 때 우리가 알고 있던 검찰의 모습은 큰 폭으로 변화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검찰 개혁이 우리 사법 시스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